안녕하세요, 아리안느입니다. 오늘 실험에 준비된 세팅입니다. 게르비슈 네 개, 투혼의 발검 세트, 간편 전투에서 의문의 기사, 야수의 영약입니다. 오늘은 세팅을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예시란 사냥터, 파두스, 마리동굴, 그리고 폴리숲, 검은초승, 그리고 카드리까지 스포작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전부 다 십오 분씩 돌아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정확하게 비교를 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최근에 스킬 포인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계시는데 어느 정도 정보를 공유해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예전과 상황이 많이 다릅니다. 유물 세팅도 있고 사냥터도 많이 바뀌었고요. 개선도 많이 됐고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으로 조금 스포작을 하시는데 폴리숲에서 주구장창 버섯만 끓이는 그런 현상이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실험은 같은 직업으로 같은 사람이 같은 숙련도로 해당 사냥터를 도는 게 포인트입니다. 버프 상태나 직업에 따라서 조금씩 결과가 당연히 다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생각을 해주시고 오늘 결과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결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드라카니아로 스포작을 하는 김에 제가 정말 정말로 사람들한테 말을 하고 싶었던 스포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가져왔습니다. 제가 이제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캐릭터로 똑같은 세팅과 똑같은 버프로 정확하게 버프 십오 분을 기준으로 테스트를 했습니다. 먼저 스포작 같은 경우에는 직업마다 그리고 사람마다 그리고 어떤 자리를 돌았는지 방해를 안 받았는지 한 사냥터에 정말 요즘 스포작하면 폴리숲에 사람이 가득가득하죠. 그렇게 내가 도는 루트에 사람이 한 명이 와서 두 젠을 빼먹고 세 젠을 빼먹고 이러다 보면은 스포작이 원활하게 되지가 않습니다. 정말 저도 이거를 녹화를 하기 위해서 몇 번을 폴리숲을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폴리숲에서 스포작을 정확하게 얻기가 너무너무 힘들었고 마지막 아, 도저히 안되겠다 녹화를 하자 해가지고 한 게 이렇게 결과가 나왔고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폴리숲입니다. 폴리숲. 폴리숲 같은 경우에는 십오 분 돌았을 때 이십오 포인트에서 삼십칠이 됐습니다. 십이 포인트가 올라갔죠. 이 뒤에 있는 퍼센트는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은 이게 백 퍼센트가 되면은 이 앞 숫자가 삼의 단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마리동굴입니다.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정말 안타깝게 제가 딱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은 여기도 십이였겠죠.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구십삼 퍼센트. 이거를 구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실망을 하시면 안 됩니다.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딱 한 마리만 더 잡았어도 십이 포인트였을 겁니다. 그리고 파두스 같은 경우에는 십삼에서 이십오, 똑같이 십이가 올랐죠. 그리고 이십사 퍼센트가 됐습니다. 카드리 같은 경우에도 삼십칠에서 사십구, 똑같이 십이입니다. 검초승 같은 경우에도 사십구에서 육십일, 똑같이 십이입니다. 정말 차이가 없죠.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도 여기 구라고 적혀져 있지만 이 십삼이라는 숫자를 보시면은 구십삼 퍼센트에서 제가 마리동굴에서 해골 병사를 딱 두세 마리 더 잡았어도 바로 십이 포인트가 됐었을 겁니다. 제가 이제 정확하게 십오 분을 끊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는 다 생각을 해가지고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있죠. 네, 그 정리를 이제 표로 딱 보여드리자면은 폴리숲은 십이에, 그러니까 네 번 up, up을 한 거죠. 네 번 up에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십구 퍼센트, 그리고 이십사, 그리고 육십칠, 사십팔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카드리가 이번 테스트에는 제일 높게 나왔지만 사실은 폴리숲이 제일 높습니다. 두 젠 정도 누가 잡았기 때문에 이제 버섯을 한 열 마리를 잡았다고 가정을 하면은 십이에 육십 정도가 되겠죠. 이거는 이제 어떤 상황에 맞, 상황마다 조금씩 변동되는 거기 때문에 이 뒤에 퍼센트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딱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마리동굴이 제가 아쉽다고 아까부터 계속 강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할 때 폴리숲, 파두스, 카드리, 검은 초승달 전부 다 시작하자마자 버프를 받자마자 이제 몬스터를 잡을 수 있지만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는 비석을 치고 한 일 분 정도, 삼십 초 정도는 그냥 멍 때리기 때문에 그 시간까지 생각을 하면은 마리동굴도 충분히 스킬 포인트 작업에 굉장히 좋은 사냥터인 거는 확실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예전 시즌에는 카드리에서 혼자 몰래 했었고요. 그리고 마리동굴에서 항상 했었습니다. 금수랑 레인저 같은 경우에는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 스포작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범위기가 있거나 이동기가 좀 빠른 경우에는 마리동굴 추천드리고요. 란, 각성 노바 이런 직업 같은 경우에는 카드리가 좋겠죠. 카드리 같은 경우에는 후문자리에서 하다가 이제 젠이 좀 모자라가지고 수문장 루트로 바꿔서 한 십사 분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검은 초승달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단점이 있죠. 이제 두 지역 모두 잡을 경우도 있지만 두 지역 이 젠을 못 맞추는 유저분도 계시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세팅이 어느 정도 돼야 됩니다. 그리고 공격력 같은 경우에도 저는 동투발라 세팅을 기준으로 해서 테스트를 한 거지만 이백육십 공이 돼야 효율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폴리숲과 검은 초승달이 항상 비교가 되곤 했죠. 그런데 파더스, 카드리, 그리고 마리동굴은 개선은 안 됐었지만 이 두 사냥터는 개선이 됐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여기서 이제 스포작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특히 저는 카드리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정말 사람이 없거든요. 저 혼자서 카드를 굉장히 많이 돌았었는데 카드리는 수익이 안 납니다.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수익이 나는 전 마리동굴 같습니다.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프라스 돌이랑 고대 유적의 결정 조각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기억의 파편을 수급하면서 카프라스도 한 시간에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정도 드랍을 합니다. 마리동굴 같은 경우에는 카프라스랑 고, 고유결을 수급할 수 있고요. 검은 초승달 같은 경우에는 돈을 아예 못 법니다. 네, 그래서 오늘 테스트는 이렇게 되었고요. 제가 이번 테스트에서 살짝 아쉬웠던 거는 분리형 생명력 게이지를 사용을 해야 소수점 네 번째 자리까지 볼 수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안 한 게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제가 원하는, 제가 원하는 테스트 결과값이 나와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폴리숲이 짱이 아니다. 왜냐하면 <laughs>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폴리숲을 사냥을 하는데 방해를 받으면은 이렇게 스포가 모이지 않겠죠. 어쨌든 오늘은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요. 스포작 할 때 조금 덜 스트레스 받고 하시라고 이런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저는 폴리숲보다는 마리동굴과 파두스, 그리고 정말로 약간의 세팅이 돼 있으신 분은 카드리도 괜찮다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검은 초승달 같은 경우에는 공방압에 너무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뉴비 분들은 추천은 당연히 안 드리고요. 고인물 유저분들도 솔직히 검은 초승달 가기 귀찮죠. 그래서 저는 카드리를 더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카드리에서 많이 했습니다. 카드리가 개편이 두 번이나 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 최근에는 초록색 무기 때문에 사실 카드리에서 이제 스포작 테스트를 많이 안 하셨는데 초록색 무기가 이제 상자 형태로 나오죠. 그래가지고 인벤토리에 부담이 없습니다. 카드리 같은 경우에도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더 스포작을 하기 좋아가지고 저는 카드리에서 많이 했었고요. 카드리에서 하다가 이제 돈을 좀 더 중요시한다, 그럼 마리 동굴 갔었습니다. 애초에 폴리숲은 지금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질 않았습니다. 아예 가질 않았고요. 이거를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아는 분들은 모두 다 마리 동굴에서 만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실험은 같은 유저가 같은 세팅으로 동일한 실력으로 돌았다는 걸 가정을 해서 결과를 낸 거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실험을 하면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영상의 주된 내용은 같은 유저가 같은 실력으로 해당 사냥터를 돌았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